할렐루야. 이제 한낮의 기온이 영상 십 도를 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이 봄의 햇살처럼, 봄의 바람처럼, 봄의 향기처럼 사랑하는 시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사 절에서 육 절까지입니다. 어, 화면에 말씀이 나와 있죠? 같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사 절에서 육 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아멘. 오늘은 믿음을 방해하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이 삼 차 전쟁 여행 중에 세운 에베소 교회의 교인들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하여 하나가 되기를 그렇게 교훈하는 말씀이죠. 사도 바울은 감옥에서 에베소 성도들에게 오늘 말씀 본문의 앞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성도답게 언제나 겸손하고 부드러우며 인내와 사랑으로 서로 너그럽게 대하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또한 성령님으로 서로 연합하여 사이좋게 지내도록 노력하라고 권고했습니다. 왜 그렇게 해야 하는 이유를 오늘의 말씀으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부, 성자, 성령의 삼위일체이시지만 하나님도 한 분이시고 성령님도 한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부, 성자, 성령님이 각기 다른 것이 아니라 세 분이 하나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세 분의 생각이나 말씀이 다른 것이 아니라 삼위일체이므로 모두 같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치된 하나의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이것이 삼위일체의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처럼 성령 안에서 서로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서로 하나가 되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죠. 믿는 자들은 같은 진리 안에 있으므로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인간적으로, 인간적으로 각자 서로 생각이나 감정이나 뜻이 다를 수 있으나 성령 안에서는, 성령 안에서는 서로 다른 것이 아니라 삼위일체의 하나님처럼 모두가 일치된 하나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같은 하나님을 믿으면서 진리에 대한 생각이 다르다면 같은 하나님을 믿는 것이라고 할 수 없죠. 만약 같은 하나님을 믿으면서 각기 다른 생각을 한다면 그것은 개인 각자의 지정의를, 다시 말씀드리면 생각이나 감정이나 뜻을 진리의 말씀에 혼합시킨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순수한 진리에 나의 지정의를 집어넣어 다른 진리로 변경시킨 결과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원래 하얀색의 양말을 빨간 안경으로 쓰고, 빨간 안경을 쓰고서 빨간색이라고 하는 것과 같은 것이죠. 그렇게 되면 하얀색은 순수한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인데 나의 생각과 경험과 감정을 통해 빨간색으로 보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우리는 진리 앞에 자신의 것을 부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순수한 진리가 우리에게 들어올 수 있는 것이죠. 어떤 한 잔잔한 호숫가에 서 있는 나무를 보고 어떤 이는 외롭게 느껴진다고 하는 이도 있고, 어떤 이는 아름답다고 하는 이도 있을 것입니다. 또 다른 이는 인생의 한 모습이라고 하는 이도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의 모습을 보고 보는 사람의 마음의 상태나 경험, 지식 등으로 인해서 느끼고 생각하는 것이 다르기 때문이죠. 우리는 그것을 다양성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인간의 세상에서는, 인간의 세상에서는 이러한 다양한 생각과 느낌을 통해 우리의 마음을 풍요롭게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 다양성이라는 단어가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데에는 방해가 되는 경우가 많다는 것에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즉, 믿음의 성장을 방해할 수 있는 것이죠. 그 이유는 다양성이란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사람의 생각이나 경험이나 지식에서 나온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이라는 삼위일체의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도 한 분이시고 성령님도 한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에게 다양성이란 이란 단어는 존재하지만 성부, 성자, 성령님께는 존재할 수 없는 것이죠. 세 분이 각기 다르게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세 분이 하나이시기에 한 분이 말씀하시는 것과 같으므로 다양성이란 존재할 수 없는 것입니다. 어떤 하나의 개념을 가지고 인간은 다양하게 설명할 수 있으나 삼위일체의 하나님은 하나이시기에 다양한 것을, 에, 다양한 것이 있을 수가 없고 하나의 일치된 것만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이나 이천 년 전의 말씀이나 그 말씀이 똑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대가 변한 것이지 말씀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십팔 절에 예수님께서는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만든 진리는 시대와 장소와 시대에 따라 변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진리는 참 진리이기에 영원히 변할 수 없고 다양할 수 없는 것이죠. 이러한 관점에서 볼 때 우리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할 때 정말 조심스럽게 해석하고 판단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함부로 인간의 생각으로 판단하는 것을 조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인 하나님의 말씀을 볼 때 우리 자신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과 경험, 지식으로 이해하려고 하면 믿기 어렵거나 오류를 범하기 쉬운 것입니다. 그 이유는 영의 말씀을 영으로 해석하지 않고 세상에서 경험하고 섭렵한 지식으로 이해하려면 마귀가 개입하기 때문에 바르게 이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인간이 변경하는 오류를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교육 방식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세상의 방식으로 이해하는, 이해하는데 아, 상당히 익숙해 있죠. 그러나 세상의 방식으로 말씀을 이해하려는 태도에는 마귀가 우리의 영을 가리고 있기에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에 대한 바른 이해를 하기 위해서는 때로는 신학적인 도움도 필요하지만 기도를 통해 성령님의 도움을 받아 하나님의 마음을 알도록 애써야 합니다. 그렇게 하기가 참 쉬운 것은 아니지만 말씀에 대한 바른 이해를 위해서는 성령님과 끊임없는 소통이 필요한 것이죠. 세상의 지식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이 사람 생각이 맞고 저 사람 생각이 맞으면 진리라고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성경의 저자인 하나님만이 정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스스로 말씀에 답을 내리려고 하니 이상한 해석이 나오고 이단 사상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것은 인간이 자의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하기 때문이죠. 마귀의 영으로 가려진 우리의 영을 성령님으로 채워질 때 성경 말씀에 대한 바른 이해와 은혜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과 연합을 위해 성령 충만을 간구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기도와 말씀으로 심령 성전을 이룰 때 하나님과 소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시라도 성령님의 은혜가 없으면 마귀의 생각에 지배받게 됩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 절에 마귀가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생각을 하는 상태에서는, 즉 성령 충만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마귀의 생각을 하기 쉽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제자들에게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생각과 감정과 뜻을 앞세우면 하나님의 말씀이, 즉 성령님이 방해를 받게 되어 하나님의 생각이 아닌 내 생각을 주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의 믿음은 주님과 멀어지고 나의 의만 앞세우는 교인이 되는 것이죠. 이런 상태에서 진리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물론 나를 부인한다는 것이 쉬운 것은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영적 싸움을 하는 훈련을 그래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나를 부인할 수 있는 것이죠. 내 힘이 아닌 성령님의 도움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자기 십자가를 기쁘게 지고 예수님을 따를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추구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마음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성령님보다 보이는 세상이 전부라고 판단하여 자꾸 자신을 드러내려고 합니다. 또 사람을 믿음이 아닌 세상의 기준으로 판단하고 대하게 되는 것이죠. 그것은 천국보다 세상의 부귀영화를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며칠 전 광화문 애국운동에 적극 동참해야 하는 이유라는 동영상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에게 보내주었더니 그는 정치 동영상이라고 저에게 문자를 보내왔습니다. 그의 문자 내용으로 보아 그는 동영상의 내용을 들어보지도 않고 자기 지식과 생각으로 또한 하나님의 말씀도 잘 모르면서 제목만 보고 그런 문자를 보낸 것입니다. 우리의 목적은 하나님이지 정치가 아닙니다. 이 세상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육 등 다양한 분야가 섞여져 있고 각각의 분야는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특히 정치가 믿음 생활에 매우 깊이 관계하기 때문에 믿는 자들이 정치에 대하여 말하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한 은퇴 목사님은 현 시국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느냐고 라는 그런 질문을 드렸더니 신앙생활하는 자가 왜 정치에 관여하느냐며 정치와 신앙의 분리를 주장하였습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그런 견해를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생각하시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생각이 중요합니까? 하나님의 생각이 중요합니까? 하나님께 우리의 현 시국을 무릎 꿇고 간절히 여쭤보지도 않고 내 생각을 말하는 것이 목회자의 자세라고 할 수 있겠, 있겠습니까? 이것은 비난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대로 행하는 자가 목회자이고 신자이기 때문에 말하는 것입니다. 즉 분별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인지 내 생각인지 마귀의 생각인지 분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지금은 분별이라고 하는 것이 그래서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을 믿는가요? 내 생각대로 살면 되지 왜 하나님이 필요합니까? 이스라엘의 첫째 왕인 사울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결국 왕의 자리에 오래 머무르지 못하고 비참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외면한 결과입니다.
그러나 두 번째 왕인 다윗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늘 하나님과 소통하며 전쟁도 하고 나라를 통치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 그를 합당한 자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그의 후손들이 계속 왕을 할 수 있었고 다윗은 이스라엘의 훌륭한 왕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우리의 목적지는 이 세상의 부귀 영화가 아니라 천국입니다. 천국을 소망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조금도 모르는 자들은 자기의 생각으로 세상을 판단하며 쉽게 말합니다. 저는 아직 하나님을 모르는 그를 위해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는 것이 얼마나 복된 것이고 믿는 자와 안 믿는 자의 차이가 이렇게 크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욥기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보면 욥은 하나님을 두려운 마음으로 섬기고 악을 멀리하는 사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는 일곱 아들과 딸이 세 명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양 칠천 마리, 낙타 삼천 마리, 소 천 마리, 암나귀 오백 마리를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많은 종을 거느린 동방에서 제일 부자였습니다. 욥기 일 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 보면 하나님께서는 욥이 진실하고 정직하며 나를 두려운 마음으로 섬기고 악을 멀리하는 사람이어서 그의 가정과 재산을 보호해 주시고 하는 일을 축복해 주셔서 부자가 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욥을 시험하기로 계획하고 그의 가족과 재산을 모두 잃게 하셨습니다. 그래도 욥은 욥기 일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일 절에서 태어날 때 아무것도 가져온 것이 없었으니 죽을 때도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하며 주신 자도 여호와시고 가져가신 자도 여호와라 하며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하며 원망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욥에게 더 강한 시험으로 온몸에 악성 종기가 나게 하셨습니다. 그러자 그의 아내가 하나님을 저주하라고 하였으나 그는 입술로 범죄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욥의 불행한 이야기를 들은 그의 세 명의 친구 엘리바스와 빌닷과 소발은 욥의 고난이 하나님께 잘못한 죄가 있기 때문이라며 욥을 위로하기보다 비난했습니다.
욥의 세 명의 친구들은 하나님께 욥의 시험이 무엇 때문인지 여쭤보지도 않고 자신의 생각이나 믿음으로 욥을 비난한 것입니다. 이에 대해 욥은 더 고통스러워했습니다. 욥은 자신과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로 하나님께서 자기의, 자기에게 준 시험에 대해 당황하며 왜 이런 고통이 왔는지를 살피고 있는 반면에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가 없는 그의 친구들은 인간적인 생각으로 욥을 비난했던 것입니다. 욥의 시험은 영적인 일임에도 불구하고 그의 친구들은 마치 인생의 한 사건을 다루듯 자신들이 마치 하나님인 듯 욥을 판단했습니다. 그들은 영적인 문제를 영적으로 이해하려는 것이 아니라 인간적인 생각으로 이해하려니 하나님의 의도를 전혀 모르고 욥을 비난하여 욥을 더 슬프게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서 욥의 문제에 대해서 여쭤보고 욥을 위해 중보 기도를 해야 할 친구들인데 자신들의 생각과 눈에 보이는 것으로 판단하고 비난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욥이 죄를 지었기에 고난이 왔다고 말했던 것입니다. 우리에게 고난은 우리의 죄로 인해서도 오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단하여 복을 주시기 위해서도 고난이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의 신비라는 말을 하는 것이죠. 그것은 고난을 통해 하나님께 절대적 순종의 훈련을 받아서 하나님의 도구로 쓰이는 큰 복을 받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문제는 사람의 생각과 경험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여쭤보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 고난의 원인과 대처가 가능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사람의 생각으로 판단하니 하나님의 뜻과 무관한 상태로 흘러 결국 마귀가 좋아하는 방향으로 흘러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여쭤보는 것을 모두 알려주시는 것은 아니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알려주시지 않아도 죽으나 사나 하나님만 바라보며 인내하며 살다 보면 마침내 하나님께서 그 뜻을 알려주시고 마침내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방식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마음대로 판단하고 결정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이고 하나님보다 앞서가는 것도 교만이 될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삼 절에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은 후에 죽임을 당하시고 삼 일 후에 부활하신다는 말씀을 듣고 그렇게 할 수 없다고 하자 예수님께서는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라고 하며 베드로를 책망했던 것입니다. 베드로의 생각은 인본주의적인 생각이며 하늘의 생각이 아닌 사람 중심의 생각이었습니다. 세상 속에서 살아온 우리는 세속적인 생각과 판단에 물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나름대로 생각한다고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생각과는 다른 사탄의 생각에 가까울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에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생각이 마치 하나님의 생각과 같은 것처럼 함부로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하고 판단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늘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하나님께 여쭈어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사울은 죄인, 하나님께서는 사울에게 죄인 아말렉 족속을 모두 죽이라는 명령을 했는데도 사울은 그 명령에 순종하지 않고 백성들이 요구하는 좋은 소와 양을 남겨두고도 회개하지 않고 백성들이 제사를 위해 쓰겠다고 하여 죽이지 않았다며 자신을 변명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따르지 않고 자기 생각으로 일을 처리한 결과 그는 하나님께 버림을 받아 왕의 자리를 유지하지 못하고 결국 불행한 죽음을 맞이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각보다 사울 자신의 생각을 앞세운 결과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 칠 절과 팔 절에서 무엇이든지 자신에게 유익했던 것을 그리스도 예수님을 위하여 모든 것을 해로 여기는 것은 그리스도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했기 때문이고 그것을 위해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세상에서 유익했던 모든 것은 그리스도를 위해 버리고 모든 것을 잃어버린 것처럼 여기는 것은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고상한 가치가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쓰레기처럼 여기고 그리스도를 얻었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많은 것들을 소유하고서는 예수님과 동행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태생과 가문과 학문과 그리고 율법적인 의에 대해서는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예수님을 만난 후에는 자신이 자랑하던 지식과 가문과 권위를 배설물로 여겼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진실로 얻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부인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님을 얻은 참 그리스도인이 되었고 참 사도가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세상의 것으로 하나님을 이해하고 판단하는 것은 믿음의 성장을 방해하는 것뿐만 아니라 자기의 교만의 성을 쌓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세상과 영적 싸움을 해야 하죠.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에서 죄와 싸우기 위해서 날마다 죽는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이기기 위해 내 힘이 아닌 예수님의 힘으로, 말씀으로, 기도로 마귀를 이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나를 드러내려고 하는 교만과 욕심을 죽여야 합니다. 자기를 부인하지 않고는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습니다. 하늘의 백성도 될 수 없습니다. 또한 믿음의 성장도 이룰 수가 없습니다. 나의 지정의를 포기하고 하나님과 하나가 될 때 하늘 백성이 될 수 있습니다. 나의 지정의를 내세우면 내세울수록 나의 영적 성장은 이루어질 수 없고 예수님과 멀어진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내 안에 성령님께서 주관하고 간섭할 수 있도록 말씀과 기도로 성령을 채워갑시다. 구원은 침노하는 자가 얻는다고 했습니다. 구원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영적 전쟁을 통해 매일 이루어가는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내 힘을 빼고 늘 예수님을 찾고 부르짖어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처한 이 어려움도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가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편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자들은 주님 안에서 한 마음으로 나라와 민족을 위해 협력하고 사랑해야 합니다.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는 나보다 하나님의 마음을 살펴서 내 안에 성령님께서 항상 임재하시도록 애쓰고 힘써야 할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나라와 민족을 위한 중보 기도를 계속해 주시옵소서. 여러분, 눈물로 기도해 주시옵소서. 여러분, 감사합니다. 샬롬.